좀 봐라! 좀
봐라!
오인용!
너희들이 뭔데 우리를 방해하는 것이냐?
어허, 건 나이도 많지 않아 보이는 처자가 입이 걸구만. 옛말에 고아지문이라 하였소.
쓸데없는 소리로 방해하지 말고 썩 꺼져라!
꺼져라. 내가 무슨 연기인가 꺼지게.
미, 미친!
이런 씨발, 야 저거를 지금 재미있다고 하고 앉아있는 거야? 어?
이거 참 김영, 우리 수준이 너무 높은가 보구려.
가방끈이 짧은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어려운 농일 수도 있겠구려. 내 배려가 부족했음을 인정하오. 여기서 재밌는 부분은 바로 사람은 연기가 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연기와 동일시했다는 부분이오.
미, 미친 새끼! 지 농담을 설명하고 있잖아!
음, 그래. 뭐 논어를 떼지 않았다면 조금 이해함에 있어서 난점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요. 일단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공자가 노나라에서 대사고 벼슬을 지내지 않고 맹자처럼 사상에만 몰두했다면 현실을 중요시하는 그의 훌륭한 사상들은 나오지 않았을 게 아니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이번 어구도 같은 식으로 답을 낼 수 있겠어. 내가 연기가 아님에도 연기처럼 꺼질 수 있다고 비유한 것은 반대로 내가 절대 연기가 될 수 없다는 전제가 깔려있기 때문에 성립할 수 있는 것이요.
훌륭하오 김영. 이렇게 머리에 쏙 들어오게 정리가 가능하다니 이 박가는 오늘 한 번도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었소. 마치 두 사내가 싸우고 나서 한 명이 내가 졌소라고 했는데 다른 사내가 네가 무슨 졌소냐 사람인데 라고 묻는 것 같은 경우에 김영처럼 설명할 수 있겠구려.
하하하, 나도 졌어. 저렇게 무식해서 말을 해줘도 못 알아먹으니 원.
김영, 혹시 부엌에 들락날락거린 거요?
그게 무슨 소리요?
젖소는 암컷이니 김영이 부엌을 들락날락거려서 남근이라도 떨어진 게 아닌가 해서 말이요.
예끼 사람!
하! 웃지마 이 씨발 놈들아! 이 개새끼들이 씨발 누굴 병신으로 하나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하면서 약을 팔고 있어? 이씨.
어허, 이게 뭐하는 짓이오? 사람을 때리면 으아!
닥쳐 이 개새끼야! 어디서 진지를 빨고 앉았어 이 씹새끼가!
그건 너무하는 거 아니오?
뭐 너무하기 씨발. 그럼 다 배추다 이 새끼야, 배추! 형님들이 지금 목숨을 걸고 어? 진지하게 비금 얻어가지고 영웅이 되냐 죽냐 이런 상황에 어? 갑자기 끼어들어갖고 이빨을 까고 있어. 죽을라고 이 개새끼들이 그냥. 하! 아, 아, 아이 씨발 왜 또 거기 서 있는겨?
이 자식! 아, 또 시작했다!
아이고 좀 놔라. 헐!
아미타불.
이럴 수가! 저분은 소림사의 주방장이다!
뭐? 소림사 주방장?
아니, 그러니까 저분이 주씨라서.
허허허, 이 미천한 불제자가 소림사의 방장을 맡고 있다오. 아미타불.
<laughs> 할아버지 진짜 이름이 주방장이에요?
저, 저 무식한 놈을 봤나? 주방장이라고 놀리면 쓰나?
이보시오, 감히 저분이 어떤 분인 줄 알고 그러는 것이오.
허허허, 괜찮소. 아미타불.
대단하십니다. 역시 소림사 주방장님.
사람들이 주방장님이 화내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대.
<laughs> 진짜 이름이 주방장이네.
이름이 주방장이 아니고 주씨의 방장이라 주방장인 거요.
주방장이래. <laughs> 주방장이래요. 할아버지 막 요리해봐요, 막 막.
진짜 화를 안 내시는군.
얌마, 쓸데없는 장난하지 말고 이리 안 와?
에이 형님, 할아버지가 괜찮다는데 왜 난리요? 그쵸 주방장 할아버지?
주방장 주방장 하지 말라고.
아니 주방장을 주방장이라고 부르지 그럼 뭐라고 불러? 소방관이라 그래?
한 칸 떼면 되잖아. 떼면. 주방장 주방장 이러지 말고.
아니 그게 주방장이지 뭐가 주방장이야? 안 그래요 주방장? 에?
그만해, 씹새끼야!
아!
아니야!